지난번에는 미오치치가 UFC를 떠날 수도 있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은가누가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 은가누는 UFC와의 계약서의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그게 바로 시릴 가네와의 타이틀 통합전입니다. 데이나 화이트는 은가누가 UFC를 떠나든 말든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만약 이기면 계약이 연장되겠지만 지면 그게 은가누의 마지막 경기가 될 거라는 말을 했는데 은가누 본인도 UFC와의 협상, 특히 돈 관련 협상에 대해서 많은 불만을 공개적으로 언급했었죠. 만약 이번에 지면 그게 마지막 경기가 되어서 은가누가 다른 단체에서 어쩌면 더 많은 돈을 받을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이번 경기를 이기면 UFC에서 스타성이 더 올라가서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고 애매한 상황에 놓인 건 사실입니다. 또 과거에 데이나 화이트가 은가누가 챔피언으로 분명히 있는데도 시릴 가네 대 루이스 경기를 잠정 챔피언전으로 만들기도 해서 은가누가 되게 감정이 상했었죠. 원래 잠정 챔피언전은 챔피언이 부상 때문에 혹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한동안 경기를 뛰지 못할 때 잠정 챔피언이라는 개념을 사용하는 건데 은가누가 돈을 더 많이 달라고 하니까 어쩌면 UFC 입장에서 챔피언인 은가누의 협상 파워, 협상할 때 가지게 되는 힘을 일부 빼앗아 가려고 잠정 챔피언까지 만들었다는 말도 있습니다. 챔피언이 혼자면 협상할 때 더 강해지고 더 많은 걸 요구할 수 있는데 두 명이면 힘이 줄어들죠. 아무튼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복싱 같은 스포츠에 비해서 UFC는 브랜드의 이름이 매우 강합니다. 복싱은 카넬로 보려고 퓨리 대 와일더와 같은 선수들의 이름이 훨씬 더 강한데 UFC는 이 단체 이름이 너무 강하고 많은 사람들이 종합격투기 하면 바로 UFC만을 떠올릴 정도로 제 주변에는 UFC가 단체 이름이 아니라 종합격투기, 즉 스포츠 그 자체를 의미하는 줄 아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회사의 힘이 강하니까 또 한 선수가 안 싸워도 다른 선수를 통해서 충분히 재미있는 경기를 만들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어서 이런 현상이 자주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은가누한테 돈을 더 주는 게 UFC에게도 좋다 보긴 합니다. 은가누는 모두가 열광할 수 있는 미친 KO 파워, 또 외모도 스타성에 도움을 주죠. 세계 헤비급 챔피언이라는 타이틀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근육질 괴물 같은 몸을 가졌고 뭐 미오치치도 멋있고 많은 사람이 좋아하긴 했지만 은가누만큼 이 무시무시한 느낌을 주진 못했습니다. 세계 헤비급 챔피언한테 뭐 딱히 더 바랄 게 없는 선수라서 은가누 앞으로도 엄청 스타성이 올라갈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데이나가 선수들 돈 좀 더 주길 바라면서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